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두 살 된 미혼모입니다. 저에게는 예쁜 딸이 하나 있어요. 전 어릴 땐 부모님 없이 자랐는데 어머니가 집을 나가시고 아버지께서 혼자 저와 언니를 돌보면서 키우셨죠. 아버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희를 키우셨어요. 항상 집에 과자 같은 걸 쌓아두셨고 아버지가 일을 나가 있는 시간이면 저는 과자를 들고 밖으로 나가서 동네 오빠들이나 언니들에게 나눠주면서 같이 어울려 놀았습니다. 집에 과자가 떨어지면 아빠가 항상 채워주셨고 언니도 어렸지만 철이 일찍 들어서 엄마의 역할을 대신해 저를 돌봐주었죠. 당시 그게 저는 너무 당연한 건 줄 알았습니다. 어느 날 언니랑 아버지랑 같이 시장 구경을 갔는데 태어나 처음 보는 물건이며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니 마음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아버지가 바쁘셔서 같이 어디 간 적도 없기도 했고 사람들도 많은 곳은 처음이었던 저는 모든 게 신기하고 굉장해 보였거든요. 전 당시에 말을 또래보다 늦게 하고 몸이 왜소하여 또래들과 있으면 동생으로 봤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 어느 순간 언니랑 아버지가 옆에 안 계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저는 그렇게 그날 시장에서 언니와 아버지를 잃어버렸고 울면서 시장을 돌아다녀봐도 어디에서도 언니랑 아버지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게 제가 네 살 때 일이었어요. 주소도 몰랐고 아버지 성함은 당연히 몰랐습니다. 전 그렇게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보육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당시 제가 어떻게 거기로 갔는지 정확하게 알 순 없지만 지금 짐작으론 주소, 이름, 부모님 성함을 모르니 그냥 보육원으로 보낸 것 같아요. 그렇게 보육원으로 간 저는 나름 잘 생활했습니다. 거기서 생활하다 보니 그나마 기억하고 있던 아버지랑 언니 얼굴도 잃어버리게 되었네요. 보육원에서의 생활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의 놀림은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은 다 참을 수 있었죠. 근데 소풍날에 다른 애들은 엄마가 김밥을 만들어줬는데 저는 그런 게 없으니 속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원장님께서 엄마처럼 잘 챙겨주시고 신경도 많이 써주셨습니다. 그렇게 전 나름 행복하게 자랐고 스물두 살이 되던 해에 보육원을 나와서 혼자서 살아가게 되었죠. 남의 집에 가서 청소를 해주며 돈을 벌며 살았는데 그러다 제 또래인 언니를 알게 되었고 그 언니랑 쉬는 날에는 여기저기 많이 다녔죠. 보육원에서 나와서 처음 친해진 언니였는데 그 언니가 제 사정을 듣고는 정말 잘해줬어요. 요리도 잘해서 뭐만 만들면 나눠 먹으라고 엄청 많이 가져다 주기도 하고 아프면 약이랑 죽 끓여서 간호도 해주는 좋은 사람이었죠.
그렇게 전 그 언니가 잘해주는 만큼 잘 따랐고 그 언니가 소개해준 사람과 만남을 지속했죠. 그러다 아이를 가지게 되었는데 저는 기쁜 마음으로 남자친구에게 아이가 생겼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뭐라고? 뭘 가졌다고? 라고 하며 제게 그럴 리 없다고 다른 남자 애 아니냐며 소리쳤습니다. 처음 보는 남자친구의 반응에 너무 놀랐고 전 아니라고 울면서 말했지만 남자친구는 제게 더럽다며 당장 본인 집에서 나가라며 소리쳤고 전 눈물 범벅으로 그 집에 나와서는 언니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리고는 상황을 설명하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었죠. 그러자 그 언니는 제게 어디냐고 물었고 거기 기다리고 있으면 금방 온다는 말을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언니를 기다렸고 언니는 헐레벌떡 뛰어와서는 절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으로 가자고 했죠. 전 언니네 집에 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얘기했고 언니는 대신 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제게 물었고 전 아이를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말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키우기로 했죠. 언니는 제게 잘 생각했다면서 아이는 죄가 없으니 대신 언니가 옆에서 도와주겠다고 했고 그렇게 언니의 도움으로 전 아이의 엄마가 되었죠. 아이가 태어나던 날 너무 힘들어서 아무 생각도 안 났는데 아이 얼굴을 딱 보는 순간 말이 안 나올 만큼 감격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작은 생명을 내가 품었던 게 맞나 싶고 이제 진짜 내가 엄마가 되었구나 싶었죠. 처음이라 모든 게 서툴던 절 대신에 언니가 옆에서 잘 도와줬고 저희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제가 산후조리하고 집에서 쉴 동안 언니가 저와 아이를 먹여 살렸어요. 그러다 어느 날 언니에게 제가 물었습니다. 언니, 근데 언니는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줘요? 내가 친동생도 아닌데 친동생처럼 잘해주잖아요. 그러자 언니는 제게 웃으면서 나도 가족이 없는데 너도 가족이 없다며. 그리고 어릴 때 꿈이 가족이 생기는 거였는데 어쩐지 네가 진짜 내 동생 같아서 그래서 그렇지 뭐 했습니다. 그렇게 둘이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도중 언니는 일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해야 하는데 진짜 가족이 아니었던 전 수술을 동의할 자격이 없었고 또 저에게 연락이 왔을 땐 이미 많이 늦은 상태였죠. 그렇게 저는 진짜 가족 같던 언니를 잃고 슬픔에 빠졌어요. 언니는 늘 제게 엄마 같기도 하고 진짜 친언니 같은 존재였는데 그런 사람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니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었죠.
한동안 집에 틀어박혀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있었는데 집으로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사람은 언니 보험관리자였는데 관리자는 제게 언니 사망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인가요? 제가 어떻게 언니 보험금을 받아요? 라고 물으니 언니가 살아있을 때 보험 수령인을 저로 지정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에게 편지 봉투를 하나 주셨어요. 언니가 혹시 죽으면 동생에게 전해주라고 부탁한 편지라고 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동생, 네가 지금 이걸 읽고 있다는 건 내가 이 세상에 없다는 소리구나. 너무 많이 울지 말고 너무 많이 아파하지 말고 딸 생각해서 씩씩하게 이겨내야 해. 엄마는 원래 그런 거야. 엄마는 씩씩해야 하고 용감해야 하는 거야. 그러니 언니 없다고 너무 울지 말고 슬퍼하지 마. 언니는 항상 네 곁에 있을 거니까. 그리고 언니가 남겨줄게. 이거 말고는 없다. 미안하고 사랑한다 내 동생. 저는 편지를 품에 안고는 소리내어 울었어요. 그렇게 언니를 가슴에 묻고 언니의 말대로 씩씩하게 이겨냈죠. 언니가 남겨준 보험금으로 딸도 언니 덕분에 이쁘고 바르게 잘 자라고 있었죠. 새로 이사온 집은 허름한 빌라였는데 예전에 언니가 돈 많이 벌면 살고 싶다고 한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되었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빌라를 구하게 되었는데 겉은 허름했지만 그래도 주변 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주변 환경도 좋았어요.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옆집에 아주머니 한 분이 이사를 오셨는데 아주머니도 혼자 사시는 것 같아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아주머니와 친해지면서 아주머니는 절 보며 항상 우리 딸이 컸으면 딱 이 정도 됐으려나 하셨죠. 그러자 아주머니는 딸의 얘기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저도 싫어하는 것 같으니 더는 묻지 않았죠. 그래도 저희는 같이 시장을 가기도 하고 때론 재료 손질을 같이 하기도 하면서 저희는 더 친밀한 사이가 되었어요. 제 생일이 되면 아주머니가 미역국과 잡채를 해주셨고 딸 생일에도 아주머니께서 딸이 좋아하는 반찬으로 만들어서 생일상을 차려주셨죠. 그러다 어느 날 아주머니와 같이 시장을 가고 있었는데 채소 파시는 분이 저희를 보며 어머, 딸이랑 장 보러 오셨나 봐요. 딸이 엄마 완전 판박이네 판박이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주머니는 싱긋 웃으며 고개를 까딱하셨습니다. 동네 분들도 저희를 보면서 많이들 제가 아주머니를 많이 닮았다고 해요. 하지만 전 아주머니가 딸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지 않고 불편해한다는 사실을 알기에 전 동네 분들이 그런 말을 하면 아니에요. 그냥 친하게 지내는 거죠. 그리고 아주머니가 얼마나 미인이신데 어떻게 아주머니한테 저 같은 못생긴 애가 나와요? 말도 안 되죠. 하며 웃어넘겼습니다. 며칠 뒤 딸아이가 학교 끝나고 집으로 왔는데 누군가와 싸운 듯, 아니 맞은 듯 얼굴과 몸에 상처가 가득한 채로 씩씩대며 집으로 왔습니다.
저는 놀라서 딸에게 하나야, 이게 무슨 일이야? 너 다쳤어? 아니, 싸웠니? 라고 물었어요. 딸은 씩씩거리며 제게 은혜가 자꾸 나보고 아빠 없다고 놀리잖아. 그 말에 가슴이 쿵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딸에게 하나야, 그렇다고 친구랑 싸우면 안 되는 거야 하며 딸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들겼습니다. 쾅쾅 문이 부서질 듯 두드리기에 누구세요? 하니 하나 엄마 집에 있어요? 나 은혜 엄마인데 문 좀 열어봐요 하더군요. 저는 문을 열고 은혜 엄마에게 은혜 엄마? 그렇지 않아도 하나한테 방금 얘기 들었어요 라고 했어요. 그러자 은혜 엄마는 제 말을 다 듣지도 않고 중간에 딱 끊더니 말하더군요. 하나 엄마, 우리 은혜 얼굴 좀 봐봐. 이게 무슨 짓이야? 여자의 얼굴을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내가 참으려고 했는데 이건 진짜 아니지 않아? 하며 은혜를 끌어당겨서 제게 은혜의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은혜의 얼굴을 보니 꼬집히고 할퀸 자국이 있었어요. 저는 은혜 엄마에게 은혜 엄마, 우리 하나도 지금 많이 다쳐서 왔어요. 은혜만 다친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 말 들어보니 은혜가 먼저 하나한테 시비 걸고 아빠 없다고 놀렸다고 하는데 은혜는 뭐라고 하던가요? 라고 말했죠. 은혜 엄마는 어이가 없다는 듯 절 보며 뭐? 시비? 하나 엄마, 내가 듣자 듣자 하니까 말을 심하게 하네. 우리 은혜가 시비를 걸었다고? 우리 애 그런 애 아니거든. 하나가 거짓말하는 것도 못 알아보고 지금 누구한테 시비를 걸었다는 거야? 그리고 아빠 없는 거 맞잖아. 우리 딸이 잘못 말했니? 그렇다고 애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 하나가 뭐 깡패야 뭐야? 하며 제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자기 할 말만 했죠. 저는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났지만 딸아이 앞에서만큼은 부끄러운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서 간신히 꾹꾹 참으며 말을 이어갔어요. 은혜 엄마, 우리 애들 앞에서 큰 소리 내지 말죠. 잘못은 은혜가 먼저 했는데 은혜 엄마가 하는 말만 들으면 우리 하나 보고 사과하라는 것 같은데 내가 제대로 들은 거예요? 그러자 은혜 엄마는 그럼 지금 사과 안 하겠다고? 우리 애 얼굴을 이렇게 만들고? 사과하면 끝날 일이잖아. 하나 엄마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어이가 없다. 하나가 은혜한테 제대로 사과하면 그냥 넘어가겠다며 하나에게 사과하라고 팔을 잡고 다그치더군요. 딸은 겁먹었고 바지에 실수까지 했죠. 그 모습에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었습니다. 은혜 엄마의 손을 뿌리치고 이게 무슨 짓이냐 소리치니 은혜 엄마는 제 뺨을 내리쳤습니다. 그리고는 부모 없이 자란 거 티내는 거야? 하나 엄마가 이러니까 딸이 보고 배우는 거야 하더군요. 맞는 순간 멍했지만 그 말을 들으니 정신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은혜 엄마에게 음식물 쓰레기를 들이부었습니다. 은혜 엄마는 악하고 소리를 지르며 이게 뭐야? 당신 뭐야? 하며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러자 너는 뭔데 남의 집 귀한 자식한테 그따위 짓을 하는 거야? 너희 집 부모님은 네가 이러고 다니는 거 아니야? 하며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정말 무섭게 소리쳤습니다.
은혜 엄마가 안 나가고 버티자 그분은 은혜 엄마를 끌어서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여기 찾아오면 그때는 이런 걸로 끝나지 않을 줄 알아. 알겠어? 저는 딸을 끌어안고는 그 사람을 쳐다봤죠. 그분은 다름 아닌 옆집 아주머니셨죠. 전 너무 놀라서 아주머니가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하고 물었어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듣자 듣자 하니 저 엄마가 말을 너무 심하게 하길래 내가 괜히 끼어든 건 아니지? 미안해. 근데 뭐 때문에 저런 소리를 듣고 있어? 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전 일단 아이를 진정시킨 뒤 아주머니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제 이야기를 듣고는 저보다 더 화를 내시며 아니 그 엄마 안 되겠네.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무슨 여자가 말을 저리 심하게 하나 했지 하며 얘기를 들어주셨죠. 그렇게 얘기하다 보니 아주머니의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듣게 됐어요. 아주머니가 젊을 때 남편과 아이를 버리고 도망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도망치신 건데요? 하고 물으니 아주머니는 잠시 말이 없더니 그게 내가 너무 일찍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졌어. 근데 시댁에서는 아들을 원했는데 내가 딸을 낳았거든. 난 정말 힘들게 낳았는데 남편과 시댁에서는 대를 이을 아이를 못 낳았다며 날 죽이려 들었지. 남편은 처음에 정말 자상했는데 둘째도 딸을 낳으니 날마다 때리더라고. 근데 그러다가 남편이 바람이 났어. 그걸 내가 알아버리니까 날 집에서 내쫓은 거지. 그리고 딸들도 볼 수 없게 됐지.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아주머니께 딸들이 많이 보고 싶겠어요. 찾아보셨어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찾아봤지. 근데 죽었다고 하더라고. 남편이 딸하고 자살을 했다고. 말을 다 끝내지도 못하고 아주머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편이 너무하네요. 딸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 그러자 아주머니는 둘째는 잃어버렸다고 하더라고. 나쁜 자식. 애를 잃어버렸으면 찾아야 하는데 찾지도 않고 쉬쉬했던 것 같아. 애를 잃었으면 찾아야지. 아빠라는 게 애한테 관심도 없고 그 어린 게 무슨 죄가 있다고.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딸을 데리고 나왔어야 했는데 내가 그게 한이 된다. 그게 너무 미안해서 하며 훌쩍이셨죠. 저는 그 얘기를 듣고는 딸을 잃어버려요? 혹시 시장에서 잃어버렸대요? 하니 아주머니는 시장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디 놀러 갔다가 다른 지역에서 잃어버렸다는 것 같던데. 왜? 아니, 제가 어릴 때 언니랑 아버지랑 시장에 갔다가 그날 아버지랑 언니를 잃어버리고 결국 찾지 못해서 보육원으로 가서 자랐거든요. 지금은 너무 오래된 기억이라서 언니랑 아버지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그때 갔던 시장은 기억이 조금은 나서 혹시나 해서 여쭤봤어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깜짝 놀라시며 제게 엄마에 대해 기억하냐고 묻더군요.
하지만 엄마가 집을 나가던 날은 제가 너무 어렸기에 기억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에 대해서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죠. 아주머니는 제 손을 잡고 내가 첫째 딸 사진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 언니 얼굴은 기억이 제대로 나니? 내가 사진 찾아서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볼래? 그래서 제가 아주머니 말씀은 제가 아주머니 딸 같다는 말씀인 건가요? 에이, 설마요. 그랬어요. 하지만 아주머니는 제게 혹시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확인해줘. 응? 그러시며 창고에서 엄청 낡은 상자 하나를 들고 나오셨습니다. 그 상자 안에는 편지 몇 장과 낡아 해진 옷과 사진 몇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아주머니는 비닐에 쌓인 사진을 펼쳐 저에게 보여주었는데 사진에는 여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고 있는데 아주머니가 어때? 누군지 알아보겠어? 너희 언니랑 닮았니? 하셨죠. 저는 기억이 흐릿하여 기억이 잘 나지 않았고 죄송해요. 잘 모르겠어요. 어릴 때 일이라서요. 했죠. 그러자 아주머니는 그치, 혹시나 했는데 그럴 리가 없지. 미안해. 내가 주책이지. 사진을 다시 상자에 넣으시려는데 유난히 눈에 띄는 옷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만요. 그 옷 어디서 났어요? 물으니 이거 시장에서 산 건데 왜? 하고 되물었습니다. 옷에 익숙한 자수가 있어서요. 잠시만요. 집으로 돌아가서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손수건을 꺼내왔습니다. 그리고 아주머니께 보여드렸죠. 이거 제가 어릴 때부터 갖고 있던 건데 자수가 똑같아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손수건을 보더니 눈물을 보이셨죠. 그리고 그건 내 손수건인데 내가 자수 놓고 첫째한테 줬던 건데 그게 어떻게... 말을 잇지 못하시며 손수건을 붙잡고는 펑펑 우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믿지 못했죠. 어떻게 이런 우연으로 엄마를 만날 수 있는 건지. 전 울면서 아주머니, 아니 엄마의 품에 안겨서 보고 싶었어요. 엄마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고요. 하며 그날 저와 엄마는 엄청 울었습니다. 보고 싶었다며 그리고 어떻게 이런 우연이 다 있냐며 울다 웃으며 날이 새도록 얘기를 나눴습니다. 엄마는 제게 그날 저와 언니를 데리고 오지 못한 걸 아직도 후회한다며 평생 마음의 죄책감을 느끼고 살았다고, 첫째도 만날 수 있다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엄마는 절 만나 다행이라면서 안아주셨습니다. 그렇게 얼굴도 모르는 상상 속의 엄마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죠. 이제는 엄마와 집을 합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딸아이는 자기도 이제 할머니가 생겼다면서 저보다도 더 좋아하고 학교에 가서 자랑도 하고 할머니한테 자기가 친구들 데리고 오면 맛있는 것도 해달라며 어리광도 부리고요. 이렇게 할머니를 좋아할 줄 몰랐습니다. 딸은 항상 아무도 필요 없고 엄마만 있으면 된다고 입에 달고 살아 정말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할머니가 생긴 뒤에야 알았습니다. 자기도 남들처럼 아빠도 필요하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싶었는데 엄마가 슬퍼할까봐 말을 못했다는 것을요. 마음 착한 우리 딸 때문에 여태 잘 살아왔던 것 같네요. 그리고 아직도 매일매일 생각나고 보고 싶은 민진이 언니. 언니 아니었으면 우리 딸도 못 만났을 테고 그리고 엄마도 못 만났을 것 같아요. 보육원에 살 때는 인생이 정말 끝난 줄 알았는데 민진이 언니를 만나고 많은 경험을 하고 사랑받는 걸 알게 되었고 진짜 엄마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일 끝나고 집에 가면 저도 남들처럼 반겨주는 엄마가 생겼고 토끼같이 이쁜 딸이 반겨주는 진짜 집이 생겼습니다. 제가 여태 살아보니까 진짜 사람 인연이라는 게 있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